왜냐하면 아라는 이제 기도 응답을 받았으니까 이제 또 감동을 안주영 자매에게 또 하나님 주셔서 오늘부터는 이제 말하지 않아도 읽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어주세요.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꼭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주의 음성을 듣고 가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방의 선교사가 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감옥에 갇혔을 때, 아, 이번에는 내가 죽겠구나 하고 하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서 그가 죽음을 준비하는 몇 가지 일 중에 내가 죽으면 나의 사역을 이어받을 디모데라고 하는 사랑하는 목회자에게 또 디도라고 하는 성질이 디모데보다는 훨씬 거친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디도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디도서 하나를 쓰게 되고요. 디모데에는 디모데 전서의 편지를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썼는데 죽음을 앞두고 디모데 후서라고 편지를 쓰게 됩니다. 내가 죽거든 이렇게 너는 목회해라. 내가 죽으면 이제 믿음의 보류, 네가 온전히 교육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으니까 목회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편지를 통해서 주님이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군사인데 좋은 군사가 되어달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소원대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되 좋은 군사가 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은 교육을 통해서 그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듣게 하시고 그 들음을 통하여 좋은 군사가 되게 하십니다. 먼저 귀가 열려서 주님이 원하시는 좋은 군사가 무엇인지 듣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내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기관을 하나 만드셨어요. 그 기관은 하늘에 속한 기관, 모든 재력과 능력과 힘의 근원이 하늘인 하늘의 기관을 땅에 세우셨는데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하늘에 속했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이기는 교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절대 이 땅에서 하나밖에 없는 절대 권세의 기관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교회에 속해 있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기관이고 하늘의 모든 공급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가 현실에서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도 있고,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고 말만 하지만 음부의 권세에 판판이 깨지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교회가 어떤 교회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예수님의 뜻대로 운행되는 교회가 있고, 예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음부에 지는 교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입니까? 음부의 권세에 판판이 지는 교회입니까? 아, 대답을 하지 마시고요. 한번 이제 들어, 왜냐하면 또 대답하고 상처받고 말씀 듣지 말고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기는 교회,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기는 교회를 전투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전투에서 승리하니까 이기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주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선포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지는 교회는 야전병원과 같은 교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전병원은 뭡니까? 전쟁하다 부상을 입은 군인들을 치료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두 가지 성도들이 있고요. 교회도 두 가지 성도들이 있고요. 목회자도 두 가지 목회자가 있습니다. 원래 모든 철학은 또 모든 신학은 일, 일원론입니다. 하나하나. 그런데 이제 중세가 되고 르네상스가 되고 이성이 발달한 다음부터 이제 플라톤 이후에, 철학으로 말하면 플라톤 이후에 이원론으로 좋은 거 나쁜 거, 남자 여자, 야전교회, 전투하는 교회, 이렇게 이원론으로 설명해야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되기 때문에, 또 현실이 두 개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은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이원론에 젖어서 살고 있는데, 그 성경은 이원론이 아닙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원래는 하나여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고 변질이 됨에 따라 이렇게 자꾸 두 개의 모습으로 나눠진다. 즉 원래 하나님은 야전교회, 전투하는 교회 이렇게 나누지 않으셨는데 시다, 시간이 지나가고 우리가 점점점 이 말씀을 희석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원론으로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튼 생략하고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전쟁하다 부상당해서 치료를 받으려고 오는 야전병원 교회냐, 아니면 계속 마귀와 세상과 전투하는 전투하는 교회냐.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에, 전자일 겁니다. 아, 세상에서 상처받고 내가 삶의 건강에 상처받아서 주님 앞에 위로받고 새 힘을 받으려고 오는 첫 번째 모습이 많은 교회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전투하는 교회는 어떤 겁니까? 아, 내가 아프고 힘들고 그런 것보다도 예수 믿게 하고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그런 교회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교회 안에서도 전도하고 선교하고 이런 것에, 전투하는 것에 관심 있는 성도가 있고, 두 번째, 내가 위로받고 내가 힘받고 내가 사랑받는 그런 것을 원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안에 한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다 있는데 어떤 성향이 강하느냐에 따라 정의가 달라지는 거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나 여러분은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은 남은 삶을 총회와 같이 살아서 예수 믿게 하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믿게 하고 예수 안 믿는 나라를 주의 나라 되게 하기 위해서 삶의 목적이 전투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사람 때문에 치이고 물질 때문에 치이고 내 못난 성격 때문에 치이고 삶에 지쳐서 위로받기를 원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한 교회 안에 성도들의 모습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교회의 여러 가지 자금들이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미리 말씀을 드리면 교회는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어떤 목사님의 설교는 전도하자, 선교하자, 헌금해라, 봉사해라, 충성해라, 온통 성도들을 그렇게 밀어붙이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도, 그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아니 세상에서 힘들고 세상에서 고통받는 우리들을 교회에서라도 좀 위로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싶은데 전진, 충성, 열심, 어? 죽으면 끝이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자, 이렇게 몰아붙이니 이 교회 가서 위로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성도들은 틀린 게 아니라 자기 신앙생활의 포커스가 나는 환자니까 병원에서 치료받고 위로받아야 돼 하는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회마다 또 교회 안에 이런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너희들을, 너희들은 나의 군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사랑해 주시고 또 사랑받고 죄사함 받은 다음에 우리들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군사가 되기를 원하세요. 자, 기쁨이가 저한테 교회에서는 목사님, 목사님 그럽니다. 자, 집에 가면 목사님이라 그럴까요? 아이씨라 그럴까요? 페나운 아이씨. 예. 자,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아버지로 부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버지의 자녀가 된 다음에 네가 내 일을 대신해주는, 네가 일을 하면 네가 복을 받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가 되라고 하는 말은 우리를 부려먹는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억울하고 하기 싫죠. 근데 여러분, 내가 아버지 일을 하는 건 당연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입었으니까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하는 거잖아요. 기쁨으로. 그러면 그 일이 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아버지의 일이 내 일이고 내가 그 일을 하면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일을 함으로 기쁨이 생기고 이 일 때문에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하나님 좋고 나 좋고 세상 좋은 그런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것, 전도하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은 누가 먼저 좋아요? 하나님이. 두 번째는 누가요? 내가. 세 번째는요, 죽어가는 영혼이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병사라고 하는 말을 오늘 디모데 후서에 뭐가 좋은 병사냐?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이 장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좋은 군사라고 하면 부르신 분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좋은 군사가 뭐냐? 우리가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누구를 기쁘시게 해야 돼요?
하나님.
왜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말라고 그럽니까? 주님 오실 때가 다가왔으니까 아내 있는 사람은 남편이 아내를 기뻐하기 위해서 그 생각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또 남편이 있는 여자는 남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온통 신경이 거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뺏기니까 차라리 말세 때는 결혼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좋은 군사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러니까 여러분 말도 행동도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불교에서, 불교에서는 부처가 되는 것이 불교입니다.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사성제를 팔 정도로 하게 되면 내가 부처가 된다라고 불교에서는 말을 합니다. 자, 그 중에서 뭐 사성제는 제가 설명할 시간이 없으니까 팔 정도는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느끼고 바르게 행동하고 이렇게 바름을 여덟 가지로 해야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를 기쁘시게 해야 돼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예요. 전인격적은 뭐예요? 육체, 생각, 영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체가 강건하기를 원한다고 얘기한 것처럼 내 육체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고요.
아멘.
내 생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고 내 영혼이 늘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행동과 생각과 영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고백처럼 좋은 군사는 누구를 기쁘시게?
아멘.
내 전 삶을 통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멘.
또 두 번째로는 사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군사가 좋은 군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자기 생명, 자기 에, 자기 생활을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이단 종교처럼 다 팽개치고 놓아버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항상 선택할 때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을 위한 것이 먼저, 하나님께 먼저 우선순위를 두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좋은 군사가 되기를 위해서 부름을 받았으니 하나님을 기쁘게 하십시오. 모든 선택에 하나님이 우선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가지 얘기하면 마칠 텐데요. 그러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다섯 가지로 삶을 살아라. 행동 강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섯 가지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게 좋은 군사라고 하는 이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다섯 가지의 상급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좋은 군사가 되면 당연히 좋은 군사에게는 상급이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충성하는 종에게 또 농땡이 치는 종에게 상급이 같다고 하면 그건 정의가 아닙니다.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귀에 들리게 하는 대로 시행할 것이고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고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좋은 군사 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이 성경 구절은 여기 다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적거나 한번 성경책을 보십시오. 이 장 일 절에 좋은 군사의 행동 강령은 은혜 가운데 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쉽게 설명드리면 은혜는 값없이 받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의 주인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더 쉽게 말하면 성령 충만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좋은 군사는 뭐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 좋은 군사의 첫 번째 강령은 성령 충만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장 이 절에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말은 무엇이냐? 잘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잘 가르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에게, 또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늦게 먼저 믿은 사람이 나중 믿는 사람들에게 목회자가 된 목사들은 신앙생활을 잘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군사는 성령 충만하고 잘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잘 가르치려고 하면 자기가 알아야 돼요? 몰라도 돼요?
알아야
안 것으로는 안 돼요. 안 것이 완전히 각인이 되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날 때, 가르칠 때 능력이 있는 거지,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말하면 너나 잘하세요. 또 머릿속에 있는 지식으로 가르치다 보면 내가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뭐가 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제 확실한 진리를 네 몸에 스티그마, 흔적으로, 도장으로 꽉 찍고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그 확실함을 가지고 가르치면 당연히 배운다는 거죠. 제가 이 예화 많이 들었어요. 캘리포니아의 광산이 개발을 될 때 이 광산 마을에 네 남자가, 다섯 남자가 이제 먹을 식량과 양동이와 몇 가지 약품을 사러 왔는데, 그들이 그 물건을 사고 광산으로 올라가는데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뒤를 봤더니 온 마을 사람들이 양동이, 곡괭이, 삽, 뭐 먹을 걸 가지고 쫓아오더래요. 그래서 아니 왜 당신들 쫓아오냐고, 왜 우리를 쫓아오냐고, 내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고 그랬더니 당신들의 눈빛, 당신들의 행동 보고 금을 찾은 것을 알았다고. 그런 예화 들어보셨잖아요. 여러분, 가르치려고 하면 자기가 그 진실을 직면하고 그 진실이 믿어지고 진실대로 살 결심이 서고 산 다음에 가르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팔 절에 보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즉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예수님이 나 위해 고난당하셨는데 그분이 성경의 약속대로 살아나셨다 이거예요. 그 십자가의 부활로 내 죄는 사함을 받았고 죽음에서 삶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됐고 전하는 복음을 믿는 그들에게도 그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그 복음을 붙잡는 사람이 좋은 군사라고. 저는 설교를, 미사 여부를, 또 아름다운 말을, 제가 이해하지도 못한 말을 아는 것처럼 꾸미는 게, 그게 설교를 잘하는 거라고, 또 아주 그냥 사람들이 현혹되는 말로 설교하는 것이 설교를 잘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설교가 잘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여러분 한번 저한테 물어보세요. 목사님, 어떤 설교가 잘하는 겁니까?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안 하신 분은 가다가 똥을 밟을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시작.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순간 읽고 읽다 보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래서 그 믿어지는 하나님을 내가 성경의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경험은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하나님을 진짜 만난 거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멘.
그러면 내가 만난 그 하나님, 읽었던 하나님, 기도해서 내 하나님이 된 하나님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살아봤더니, 해봤더니 진짜더라. 여러분도 해보세요.
아멘. 아멘.
그게 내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의 눈높이에, 여러분의 환경에 말해주는 게 능력 있는 설교, 잘하는 설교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리고요, 네 번째로는 십사 절에 말다툼 하지 말래요. 말다툼. 다툼. 말다툼. 어, 그래서 좋은 군사들은 말다툼. 자, 남편하고 아내하고 살면 다 그런 건 아닌데 남편 말이 옳아요, 아내 말이 옳아요? 자, 남자분들 아내 말이 옳아요, 남편 말이 옳아요? 남자분들. 아, 여기는 다 아내들한테 잡혀 사나 봐. 그 대답도 못하네. 자, 아내분들 아내 말이 옳아요, 남편 말이 옳아요?
아내 말이 옳아요.
아내 말이 옳아요. <laughs> 누가, 아, 이인성 권사님 오셨구나.
그때그때 달라요.
자, 그거는, 네, 맞아요. 어, 진리는 절대 진리가 있고 상대적인 진리가 있는데 절대 진리는 예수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진리는 전부 상대적인 거예요.
아멘.
눈 하나밖에 없는 나라에 눈 두 개가 정상입니까? 기형합니까?
기억.
기형하죠. 근데 반대로 눈 두 개 있는 나라에 눈 한 사람은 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상대적인 진리를 절대적인 진리로 우기니까 말다툼이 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뭘 말하느냐? 교회에서는 절대 진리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멘.
다섯 번째로는 십오 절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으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 일꾼으로. 근데 그 일도 더 열심히 일하는 일꾼으로 내 자세와 마음가짐을 하고 예수를 믿으면 그게 좋은 군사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하고요. 잘 가르치고요.
아멘.
예수의 부활을 붙들고 있고요. 말다툼하지 않고 더 좋은 군사가 되도록 애쓰는 게 좋은 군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군사로서 신앙생활을 천국 갈 때까지 하게 되면 육 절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첫 번째 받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군사는 반드시 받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받는데 먼저 받는데요.
아멘.
어떤 사람보다 먼저.
아멘.
그리고 그 받는 것이 받는 것이 마땅하게 당연히 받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충성된 군사에게는 반드시 상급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사람은 기도로 좋은 군사가 됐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이요.
아멘.
또 어, 물질을 심는 사람은 물질의 응답이 있는 거예요.
아멘.
몸을 심는 사람은 건강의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진짜 같은 교회에 안 다니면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같은 교회 다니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그맣게 말씀을 드립니다. 들을 분들은 듣고요. 안 들을 분들은 안 들어도 됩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매일 십일조, 그러니까 매주 십일조를 드립니다. 돈이 생겨서가 아니라 그냥 주머니에 있는 거 다 털어서 계속 해봤어요. 두 달을. 근데 희한하게 뜻하지 않게 여기서 돈 갖다 써라, 여기서 돈 준다. 세상에요. 아, 이번 달은 어떻게 해결을 하나. 그런데 밤에 제가 그 우편함을 이렇게 열어봤더니 무슨 두툼한 나라에서 무슨 편지 같은 게 와서 이렇게 봤더니 작년에 낸 세금을 환급해 준다고.
아멘.
어, 하여튼간 여러분, 하나님은요 기가 막힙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기가 막히시다.
하나님은 기가 막히시다.
여러분, 안 따라서 하면 제가 기가 막히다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요.
아멘.
그래서 제가 백권사님이 목사님 맨날 왜 이렇게 십일조를 하세요? 그래서 내가 수입이 있어서 한 게 아니야. 간증이 있어서 하는 거야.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구 절에 나는 어떤 환경에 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기 때문에 충성하는 일꾼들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상황을 헤쳐나가게 하시는 복을 주십니다.
아멘.
자, 충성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십 절, 십 절에 보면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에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참으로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충성하게 되면요, 망했던 것이 예수로 살게 되고, 또 천국 가는, 천국 가서 천년왕국 전, 천국왕국 때 이 세상을 다스릴 것이고, 이 땅에서 예수의 권세로 막힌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오기 때문에 충성이 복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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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좋은 군사가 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주의 기이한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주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베드로에서 말씀하시는데, 이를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가 좋은 군사가 되었더니 성경의 기록대로 이렇게 하셨더라. 다른 사람들에게 홍보할 수 있는, 진짜 성경이 나에게 이루어졌네.
아멘. 아멘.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도 보고 나사로를 보러 왔듯이 나로 인해서 예수가 증거되는 예수의 광고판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세상과 전쟁하는 야전의 교회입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상처받고 치유받으려고 온 야전병원 같은 교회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물론 두 가지 모습이 다 있겠지만, 그러나 상황을 초월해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면 하나님이 나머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서 그런 때가 아니라 제가 제 삶으로 이 말씀을 믿고 경험하고 살아가니까 진짜더라 이거예요.
아멘.
제가 한 주간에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살아보니까 진짜더라 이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면 다 하나님 여러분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